본인 엘리야김 목사는 허경영 국가혁명당 총재님을 현재 가장 탁월한 정치 지도자로서 인정하고 있습니다. 인생의 밑바닥부터 시작해서 세찬 풍파를 겪은 후에 하늘궁까지 입성했으며 지금도 변함없는 정책 노선을 일관성 있게 주장하고 있다는 것은 변덕스러운 현 정치인들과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성경에 등장하는 인생의 최하층 신분에서 애굽의 총리 자리까지 오른 요셉처럼 험악한 인생의 고난을 통과하면서 수없이 다양하고 폭넓은 학식과 견문 그리고 지혜와 영적인 능력을 소유한 유일무이한 국내 정치 지도자로서 모든 정치, 경제, 문화, 사회, 국방, 외교, 의료, 복지, 교육, 기타 등등 다양한 방면을 입체적이며 통합적으로 총괄할 수 있는 통찰력과 예지력 그리고 정책 대안을 확실하게 터득하고 있습니다. 그런 이유로 해서 우리 국민들은 선입견이나 일방적인 편견을 배제시키고 반드시 허경영 국가혁명당 총재님의 삼삼 공약에 대한 보다 더 심층적인 관심과 분석을 시도해보는 것이 주권을 가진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마땅한 처사라고 확신합니다. 뭐 아주 이 엘리야킴 목사님이 그 상당히 뭘 보는 식견이 있으시죠? 박수 한번 보냅시다.